네, 여러분, 화요일 오전 7시입니다. 자, 비트코인 현재 44,000달러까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몇 가지 우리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12월 초에 깊은 하락, 이 깊은 하락 이후에 하락 횡보 한 달 이상 거쳤었고 1월 20일 즈음에 더 깊은 하락을 맞이했고 그 이후로 이 아래에서 하락 횡보를 거쳤었어요. 특히 얼마 전까지 있던 이 구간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때 분위기가 어땠고 사람들은 어떤 얘기를 했었나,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했었나. 이때 이 구간에서 제가 했던 얘기를 기억하실 거예요. 45,000까지는 무조건 올라간다. 시즌 종료라 하더라도 45,000까지는 올라간다. 그리고 나는 시즌 종료가 아니라고 믿고 전고점을 향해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 여기서 알트를 팔고 싶었던 분들이 많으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앞자리가 4가 찍히고 그리고 45,000까지는 올라가게 되어 있으니까 그때 알트들의 매도를 고려를 하면 된다. 지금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러분들 이때 아, 내가 그냥 여기서 정리를 했었어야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셨잖아요. 그죠? 지금 그 자리에 왔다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기서 뭐라고 했죠? 뭐가 됐건 4는 찍힌다. 그리고 45,000까지 들어갈 거다. 이 구간 안에 들어갈 거고 이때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시면 된다. 정말 방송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리고 댓글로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거기에요. 지금 거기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알트들도 꽤 많이 올라와 있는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2주 전을 생각해 보시면서 아, 내가 이때 여기까지만 다시 올라가면 내가 이때만 가격이 됐어도 판다 라고 생각했던 애들이 있다면 지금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는 것도 하나의 선택입니다. 2주 전 상황을 까맣게 잊지는 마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트코인 단기 상황이 어떻게 될 것인가. 지난번 말씀드린 대로 세 번의 시도 끝에 네 번째 39 라인을 뚫어주면서 한 번에 41 라인까지 뚫어줬어요. 그러니까 이걸 한 번에 뚫어버린 거죠. 여기까지 뚫고 올라가서 거기서 이 4일에서 서포트를 만들고 지금 계속 상승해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 이 4, 5 라인 여기에서는 저항을 분명히 맞을 겁니다. 그러니까 맞고 떨어질 건데 여기서 어디까지 떨어지냐의 문제예요. 제일 좋은 건 그냥 여기까지 딱 오는 거예요. 4일까지.
4일까지 왔다가 그 다음 다시 횡보나 상승을 하면서 그 다음 구간으로 올라가는 거죠. 이게 이제 베스트고, 사실 충분히 3만 라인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3.9가 될 수 있고 3.6이 될 수도 있는데 여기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서 빠진다고 치면은 여기까지 오면은 뭐 한 15%예요. 그리고 지금 어제 오늘 FOMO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alt들을 그냥 무지성으로. 그런 분들 여기서 비트 여기까지 떨어지면 alt는 30% 빠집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45K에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를 굉장히 유심히 지켜봐야 됩니다. 불과 2주 전에 바닥으로 꽂힌다, 28K 간다, 10K 간다, 망했다. 그리고 코인 하는 사람들 조롱하는 댓글 넘쳐나고 코인 유튜버들은 쇼충이들이 넘쳐나던 이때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은 좋은 뉴스밖에 없잖아요. 좋은 뉴스밖에 없고 좋은 얘기하는 유튜브밖에 없죠. 그런 겁니다. 다시 이때가 오면 그때도 난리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때 생각했던 거 잊지 마시고 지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고, 장기 추세의 경우에는 저희는 항상 뭐죠? 저는 올해 불장이 온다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그 불장이라는 건 메이저 알트장을 얘기하는 건데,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넘는 것과 같이 메이저 알트장이 와야 되는데 이 21년 말에 모두가 메이저 알트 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잖아요. 이때 모두가 그걸 기다렸는데 오지 않았어. 여기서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 이유는 일단은 사실 중국이에요. 중국이 오피셜하게 중국 모든 사람들에게 코인을 금지했기 때문에 여기서 알트 불장이 와버린다? 그러면 그거는 중국 사람들을 위한 거죠. 여기서 어차피 exit를 해야 되는데 중국인들은 어차피 여기서 나가야 돼. 그러니까 그거는 올 수가 없었던 상황이라고 사실은 봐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지금 이게 이더리움 차트인데 작년에 이 21, 22 시즌의 그 불장은 이더리움이 견인을 했어요. 비트코인보다도. 그렇게 보는 게 맞는데 이 1월에 이더리움의 엄청난 상승이 그 이후 4, 5월 이때의 메이저 불장을 결국 이때부터 여기까지 견인을 한 건데, 이 당시와 이때 이더리움의 움직임과 볼륨이 지난해 말에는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찍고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찍은 11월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이때와 달랐어요. 전고점은 찍었는데 매수세는, 그러니까 CBD는 굉장히 낮았고 점점 내려갔고 차트 자체가 alt들을 견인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메이저 alt장이 오고 있냐 아니냐는 이더리움을 보시면 됩니다. 그 시작점은. 그런데 지금 약간의 그 기미가 보이고 있어요. 이더리움 선물 차트들에서도 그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alt장이 다가올 수 있다. 그리고 약간의 기미가 보인다. 요렇게 일단 생각을 해두시면 되고, 그거에 대해서는 제가 항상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있을 때처럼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 업데이트를 해드리니까 방송 모니터링 해주시면 되고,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45K가 목전에 있다. 제가 그어놓은 이 수평선들, 지난 한두 달 동안 바뀌지 않은 가장 중요한 라인들, 여기서는 매우 높은 확률로 저항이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그 저항은 짧게는 41K, 길게는 3만대까지 내려올 수가 있다. 아, 내가 거기만 올라가면은 걔는 턴다 라고 생각했던 코인들이 있다면 여기서 지금 시점 일단 정리할 애들은 정리를 하거나 포트폴리오 재정비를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떤 말인지 다 이해하셨을 거예요. 네, 여러분들 하여튼 이런 게 코인 시장입니다. 계속 안 좋은 얘기, 안 좋은 뉴스, 안 좋은 전망, 그리고 신나서 날뛰는 쇼충이들. 불과 일주일이 바뀌니까 전부 다 그 반대의 얘기와 반대의 뉴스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우르르 몰려다니는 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확고한 여러 가지 근거로 자신만의 확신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것만이 결국 크게 성공하고 크게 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환호성을 지를 때에도 우리가 이때부터 생각하고 계획했던 걸 한 번씩 짚어보자고요. 네, 그럼 지금 알트코인들 하나씩 방송 준비하고 있는데 이따 낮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